이 장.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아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음, 오늘도 이른 새벽에 어, 주님 품에 잘 나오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첫 일성으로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갈 때 이 한 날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축복의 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예, 무슨 일을 만나든 어떤 상황에 놓이든지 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감사를 잃지 말아야 돼요. 평생 감사, 절대 감사. 할렐루야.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순절 두 번째 주간을 보내고 있는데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 흘러 넘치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사순절 두 번째 주간을 맞이하면서 오늘 이 누가복음 이 장 참 어, 우리에게 많은 영적인 어, 도전과 또 어, 의미를 던져주는 놀라운 말씀들로 어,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고지하고 있는 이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큰 은혜를 받습니다. 어, 이미 우리가 묵상했던 것처럼 마태복음은 주로 어, 유대인들을 향한 복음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마태복음의 문을 열면서 일 장에서 유대인들의 족보에 관한 말씀을 쭉 나열한 거예요. 특별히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아브라함과 다윗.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어, 그래서 physical genealogy가 나오고, 그리고 또 영적인 spiritual genealogy에 대한 두 가지 종류의 족보, 영적인 족보 이전에 육적인 유대인의 족보를 쫙 어, 나열함으로써 이제부터 어, 그 기록하게 될 예수 그리스도, 어, 그분은 유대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로 하여금 마음의 문을 열고 이분에 관해서 어, 너희가 경청하라 라고 하는 그런 차원이죠. 자, 그런데 이 누가복음은 관점이 조금 달라요. 누가복음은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헬라 이방인이었던 누가가 기록했어요. 특별히 이방인의 관점에서 기록한 복음서다. 그래서 어, 저는 이방인의 어, 복음이라고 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이 이방인의 복음에 보게 되면은 유대인의 족보는 찾을 길이 없고, 어, 대신에 오늘 말씀 보게 되니까 유대인을 넘어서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린다. 이렇게 예수님의 그 탄생 소식을 알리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여러분, 그 내용이 십 절에 나오죠. 십 절 말씀 보세요. <clears throat> 십 절 우리 함께 묵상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니. 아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아니 그 어떤 이방인들이라도, 자, 주님께서 어, 이 땅에 오신 이 오심의 사건은 어떤 특정 유대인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어, 소식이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헬라인만 있는 것도 아니고 아프리카인도 있고 아시아인도 있고 온 백성, 어, 이 땅에 있는 모든 인류를 위하여 어, 오신 주님임을 어, 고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이 큰 기쁨의 소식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복음이죠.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아, good news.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자, 그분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에게 이것이 다 큰 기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칫 아, 이 끼리끼리의 문화라고 하는 게 이게 어떤 경우에는 참 아, 좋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렇죠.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라고 하는 말을 하는 순간부터 우리라고 하는 이 공동체 밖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떻게 해요? 배척합니다. 그래서 우리라고 말을 섞는 사람들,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 그 소리가 대단히 어떻게 들릴까요? 배타적으로 들리는 거죠. 야, 나는 저 사람들은 어, 우리, 우리, 우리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 교회, 어, 아, 또 어, 우리 선교회, 우리 교구, 어, 어, 우리 나라. 사실 이게 참 좋은 말이에요. 우리라는 말이. 어, 그런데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 어, 자칫 어, 이 우리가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많인들에게 어, 나누지 못하게 하는 어, 그런 단초를 제공할 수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아직도 우리거든요. 그걸 못 벗어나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만 선민이라고 생각하고 어, 선택받은, 택함받은 민족이라고 하는 그 민족의식이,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온 인류를 위하여, 이방인을 위하여, 또 헬라인을 위하여, 저 사마리안까지 온 땅끝까지 복음을 어, 전해서 죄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우리의 이 범주를 넘지 못하고 그리고 갈등과 분쟁, 테러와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잖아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특별히 사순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 안에 갇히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때로 보면 어떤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자칫 그런 분들일수록 너무 소속감에 투철해가지고 <laughs> 우리 부서, 우리 선교회, 이걸 너무 중요하게 여기다 보면 전체를 보지 못해요. 그래서 오히려 주님의 그 전체를 향한 그 구원의 사랑에 장애가 되고 방해가 되는 경우들을 저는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생각해야 돼요. 우리라고 하는 말, 우리가 한 가족이고 패밀리고 그리고 같은 소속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큰 장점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복음의 역사를 이루는 데 있어서는 한순간의 아침 안개처럼 우리가 내려놓을 수도 있어야 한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늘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견지하고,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주님의 그 구속의 십자가의 사랑, 온 백성을 향한 그 기쁨의 큰 소식을 내가 가로막고 있지는 않은지를 늘 점검해야 돼. 오히려 그 기쁨의 큰 소식을 우리의 범주를 넘어서 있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조차 하지 못하고 복음을 접하지도 못한 우리 밖에 있는 그들을 향하여 오히려 내가 선봉에 서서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랑을 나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갈릴리교회가 이 사순절 생명사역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를 넘어서야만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은 우리 밖에 있어요. 할렐루야. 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 갈릴리교회가 이곳에 속해 있고 또 우리끼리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 행복한 교회를 이루고 있지만은, 그러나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주님의 뜻이 아니고 과감하게 이 우리의 영역을 넘어서서 이 지역과 나라와 민족, 더 나아가서 저 오대주 육대양 세계 열방을 품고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또 하나, 오늘 천군 천사들의 찬양과 경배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아요. 여러분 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함께 읽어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자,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오심의 사건이 하늘에는 영광이 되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는 평화가 된다는 거예요. 천군 천사들이 이 메시지를 노래로 불렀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은 틀림없는 사건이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하늘에는 영광이 되고 땅에는 평화가 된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헬라어로 에이레네라고 말해요. 평화, 평안. 또 어, 히브리어는 샬롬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샬롬, 샬롬. 아, 여러분, 어, 이 평화, peace be with you, 당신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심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한 거예요. 에덴 밖에 던져진 인생들은 그때부터 평화를 잃어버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잃었던 에덴, 그 어, 평안과 그 어, 평화의 동산을 우리 가운데 회복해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어, 주님을 영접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많은 변화들이 나타나는데 그 변화 중에 가장 큰 변화는 우리의 내면 안에 평화가 찾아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심과 걱정, 두려움과 불안, 갈등과 아, 또 어, 분냄, 온통 우리 안에 전쟁터처럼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우리 내면이요, 주님을 모시는 순간 여러분, 그 어두운 마음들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사랑의 빛으로 오신 그 주님으로 인해 우리 안에 어둠이 사라지고 빛이 거하기 시작하면서 내 마음에 알 수 없는 평화가 찾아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존재의 평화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관계 회복을 통해서부터 주어지게 되는데 그 관계를 파괴하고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의 죄입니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순절, 저는 여러분의 죄에 민감한 사순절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을 통하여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혹시라도 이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 죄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참회함으로 그 죄를 청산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주님이 이 죄를 우리가 아, 회복할 수 있는, 죄를 치유할 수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며 나갈 때 여러분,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앞에 여러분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 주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함께 읽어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할렐루야. 아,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아요. 주님의 이 평안이 이 사순절 여러분 가운데 거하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는 일, 아, 귀한 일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슬픔 가운데, 아, 고통 가운데, 아, 그렇게 아, 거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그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우리 내면 안에는 마음의 평화와 기쁨이 있어. 할렐루야. 왜냐하면 주님이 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에게 평화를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 오늘 아, 이 주님의 평안이 이 새벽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아, 가득 흘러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마세요. 오늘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면 여러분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모든 먹구름은요, 한순간에 사라지는 거예요. 오늘 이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